에나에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나입니다. 자, 오늘은 5월 1일 매월 1일은 뭐다? 자, 중복없는 뽑기가 뜨덩 하고 나온 날이죠. 자, 바로 가보기 전에, 자, 오늘 중없뽑 어디서 많이 본 테마, 하지만 역대급 테마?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뭔가 좀 많이 떴는데요. 자, 또 매월 1일 또 결제 이벤트 또 진행되고 있습니다. 글로시 레이디 눈동자, 글로시 레이디 롱헤어, 글로시 레이디 마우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벤트 기간은 5월 7일 자정까지고요. <clears throat> 이거 11,802원 이상의 결제 한 건당 한 개씩 지급되니까 네, 참고해 주시기 바라면서요. 무과금한테는 <laughs> 자, 1.5배 이벤트 또 5월 7일 목요일 자정까지 또 진행됩니다. 빠밤. 그리고 복슬복슬 베이비 에그 오늘 자정까지만 진행됩니다. 복슬복슬 베이비 에그. 자, 그리고 오늘 신상 뽑기입니다. 앨리스와 원더랜드의 열쇠. 자, 중복없는 뽑기고요. 5월 1일부터 5일까지 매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 접속하며, 이제 막 연장됐다는 그런 말이 없네요. 이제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가, 그 오후 8시까지가 이제 고정인 것 <laughs> 같아요. 자, 뽑기 티켓 한 장씩 이렇게 지급되니까 꼭 잊지 마시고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뽑기 기간의 유효기간은 1일이기 때문에 기간 또 잘 보시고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뽑기 티켓은 포미의 선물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단 5일간 이용 가능한 스페셜 뽑기이며 행성, 룸, 스타일, 액세서리 합쳐진 뽑기이고 총 아이템 개수는 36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가 또 있습니다. 포미의 선물 5월 5일까지고요. 자, 다양한 표정의 앨리스를 만나보세요. 자, 이거 또 팔레트 눈 한 개 있고요. 원더 앨리스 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앨리스의 세계관이 담기는 특별한 액션, 또 원더 앨리스 속옷, 또 이거 한때 교환 반주가 좀 <laughs> 유행이었는데 이번엔 중없뽑에 이거 또 보상 횟수로 이렇게 또 지급이 되네요. 트럼프와 함께 두둥실도 하고 뭐 토끼도 나오나봐요 이게. 그리고 또 35번 돌렸을 시 또 원더 스카이라는 하늘 또 지급됩니다. 하늘 굉장히 이쁩니다. 자, 올클 무조건 해야 되는 이번 뽑기입니다. 앨리스 테마는 좀 많이 나오긴 했어요. 근데 오늘 같이 이렇게 <laughs> 나온 거는 좀 역대급이지 않나 싶어요. 빰빰빰빰빰. 미리 빼냈는데 또 안 빼놓은 에나입니다. 자, 발볼. 뽐.
상점 가서 자, 오늘 뽑기 티켓이 15장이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이 준비했어요. <laughs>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앨리스 일단부터 해볼까요? 두근두근 앨리스의 눈동자, 밀키 앨리스 트윈테일, 두둥실 떠오르는 원피스. 앨리스 스타일은 여기 끝이고요. 액세서리 가볼게요. 그리고 살랑살랑 흔들리는 리본, 역시 앨리스 하면 리본이겠죠? 그리고 드링크미, 이상한 나라의 귀걸이, 그리고 원더랜드로 안내하는 열쇠, 원더랜드로 안내하는 책, 장난꾸러기 체셔, 길을 안내하는 흰 토끼. 근데 토끼가 좀 안 보이네요. 이렇게 돌려줘야 되나? 아, 이러면 뒷모습만 보이잖아. 이러면 좀 보이지 않을까? <laughs> 자, 일단 앨리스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것도 체셔 아니에요, 이거는? 체셔를 한번 입어볼게요. 체셔는 뭐 이거 모노클 해줄까? <laughs> 원래 토끼가 모노클인데. 뭐 책이랑 뭐 고양이 한 마리 더 <laughs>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장난꾸러기 체셔. 자, 콩닥콩닥 체셔 눈동자랑 변덕쟁이 체셔의 옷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토끼. 토끼는 뭐 트윈테일 이거 하나 해줄게요. 토끼는 왜 헤어가 없을까요? 자, 이거 토끼, 흰 토끼의 wonder hat, 이상한 나라의 모노클, 그리고 옆에 또 토끼. <laughs> 이러면 되지 않을까요? 자, 룸 가볼게요. 빠밤. 오, 룸 필터가 없네 이번엔. <laughs> 자, 원더랜드로 이어지는 벽, 원더랜드로 이어지는 마루, 앨리스를 이끄는 신비한 책 멜로디고요. 드링크미 욕조, 이상한 나라의 의자 침대. 오, 이번 침대가 노멀이고 욕조가 또 레어고 이렇네요. 그리고 다가의 서랍장 화장실, 이상한 다가의 화분, 마중 나오는 체셔, 이상한 토끼의 시계, 이렇게 룸 구성되어 있습니다. 행성 가볼게요. 자, 짜르르릉. 자, 문이 열리는 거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너무 이뻐요, 이거. <laughs> 되게 신기하게 열려요. 이거 막 다시 해볼까요? 뭔가 신기해. 다시 해봐. 아, 왔다 갔다 해야 되네, 이거. 짠, 분명히 이랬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옆에 거울이랑 여기 성같이 생긴 거. 이게 저렇게 여기 현재 항아리, 아니 항아리가 아니고 그 음료수병? 음료수병에다가 이거 리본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신기하네요, <laughs> 이번 되게. 자, 원더랜드 앨리스의 나무, 이상한 유리병의 행성, 드링크미 언더, 약속을 알리는 시계소리 멜로디고, 원더랜드로 이어지는 하늘, 열쇠 구멍을 들여다보면 이건 프레임, 날아오르는 트럼프도어, 문, Eat me 계단. 자, 그 쿠키 먹잖아요.
쿠키. 근데 쿠키가 안 보이냐 왜? 아, 밑에 있구나. 아, 계단이지. 아, 어디서 <laughs> 찾고 있는 거지? 웃음 짓는 당신은 누구? 당신은 체셔. 응. 토끼씨 잠깐만요. 앨리스랑 토끼가 약간 위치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왜 토끼가 앨리스를 잡으러 <laughs> 가는 것 같지? 자, 이상한 열쇠를 주었어요. 이렇게 형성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 말했다시피 아이템 개수는 총 36개. 자, 가보겠습니다. 후. 자, 오늘 신상 뽑기 앨리스와 원더랜드의 열쇠. 자, 첫 번째 할인 고! 자, 첫 번째는 흰토끼의 원더햇 나와주고, 두 번째 할인, 아, 원더랜드로 안내한 열쇠. 세 번째 할인, 자, 이상한 토끼 시계. 할인 세 번 했는데 다 노멀이 나왔네. <laughs> 자, 뽑기 잠깐 기간을 좀 볼까요? 저거 wishlist 두 개는 일단 빼두고 오늘 13장 쓰도록 할게요. 자, 일단 뽑기. 자, 다가의 서랍장 화장실. 자, 레어 빠밤! 자, 드링크미 욕조가 나와줍니다. 계속 계속. 자, 또 레어 빰! 자, 열쇠 구멍을 들여다보면 프레임 나와줍니다. 이게 약간 움직이는 프레임이 좀 있더라고요. 그 예전에 해피 웨딩 매리지인가? 그 테마에서 약간 좀 갈색 빛에다가 촤 <laughs> 이렇게 열리는 게 있었는데 그거랑 비슷한 기능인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마중 나오는 체셔 눈장식 나와줍니다. 자, 슈퍼 레어 빵! 아, 난 나무를 바라지 않는데. <laughs> 자, 계속. <clears throat> 자, 원더랜드로 안내하는 채. 아, 스타일이 좀 안 나오는데. 옷 좀 나오자, 옷. 깜짝이야. 방금 눈만 뜬 거 봤나요? 이 눈만, 엄마, 무서워. 자, 웃음 짓는 당신은 누구? 체셔입니다. 자, 또 레어. 자, 이번엔 체셔의 헤어가 나와줍니다. 이거 체셔 나와주면 체셔로 꾸며야 될 반 오늘. <laughs> 자, 뽑티는 아직 남아있습니다. 자, 레어. 빰! 앨리스 리본이 나와줬는데? 아, 그럼 이거 앨리스 나와줘야 되는데. 나와주자. 안 나와주네. <laughs> 자, 이상한 나라의 귀걸이. 자, 레어. 빵! 자, 앨리스를 이끄는 신비한 책 룸멜로디. 두 장 남았습니다. 자, 길을 안내는 흰토끼. 뭐 액세서리 이거 다 채우겠다 이러다가 지금 이거 드링크미, 모노클, 체셔 빼고 다 나왔네, 액세서리. 오야. 자, 뽑기 마지막. 뽁!
아, 마지막까지 노멀 나와주는 거야? 여기서 끝내긴 당연히 아쉽겠죠? 자, 도넛 갑시다. 호잇! 잘해요. 빰! 아, 자꾸 소프트웨어 뜨네. <laughs> 자, 약속 알리는 시계소리, 행성 멜로디. 빰! 자, 날아오르는 트럼프 도어. 이제 반 정도, 반 뽑았네요, 반. 반 뽑았는데 왜 하단만 이렇게 잔뜩 나올까? 근데 하단도 안 나온 게 있긴 하네요. 아, 이대로는 코디 못해, 오늘. 더 해야 돼. 슈퍼 레어? 빠밤! 아, 벽지. 어이없죠. <laughs> 벽지 나올 거면 1보 막 돌릴 때 벽지 나오달란 말이야. 잘해요. 자, 원더랜드로 이어지는 마루, 벽지 마루 은근 세트로 나와주고. 이거 룸 다 채워지겠는데 이러다가? 행성 언덕은 또 왜 안 나온대? 지금 아직 안 나온 게 많아요. 더 돌리자. 자, 이번엔 또 슈퍼 레어? 빰! 아, 왜 하필이면 채셔 눈이지? 진짜 채셔 꾸며라는 소리야? 근데 채셔 옷이 없어요. 어떻게 하라는 거지? 뻑. 그냥 저 뽑기 한 개 더 쓸게요. 저거 5월 4일 하나 있었으니까 5월 4일 건 써도 될 거예요. 뿅. 왜 노멀만 나올까? 아, 지금 12개 남았거든요. 하, 나 언제까지 돌려야 되는 거지? 모노클. 팝! 여기서 다 뽑겠네. <laughs> 여기서 이제 그만 멈춰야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10개 남았는데 지금 앨리스만 리본만 딱 나와주고 나머지는 왜 안 나온대? 오늘은 그냥 토끼로 꾸며라는 소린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 멈출게요. 나중에 뽑티도 받아가지고 도넛은 좀 아껴야 되니까요. 자, 토끼. 토끼 어떻게 하지? 토끼. 토끼 치면 나오지 않을까? <laughs> 뭐 이런, 이것도 티파티 흰토끼 머리카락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게 옛날에 그 도넛 타이쿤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그때 도넛 트럭 이벤트 때 나왔던 그 뽑기 <laughs> 헤어인데 괜찮네. <laughs> 자, 오늘은 토끼예요, 토끼.
자, 껴주고 토끼니까 또 이거 모자에 귀가 달려있지만 저거 귀는 장식이라고 칩시다. <laughs> 자, 이거 모노클 껴주고 너 뭐 앨리스가 껴야 되는데 너가 귀걸이 껴라 그냥. <laughs> 너가 열쇠 들리? 아니야, 얘는 그 시계를 들어야 되냐, 시계. 넌 시계를 들어야지. 막 바쁘다 바빠 이러잖아. <laughs> 왜 시계가 다 별로지? 그럼 여기 뒤에다 시계를 달아줄까? 이렇게. <laughs> 뭐야, 이거 별 왜 눌렸지? 자, 일단 아우라 껴주고 이거 책도 껴주고. 귀엽다 근데. <laughs> 은근히 귀엽네요 이게. 귀엽다 귀엽다. 토끼 귀엽다. 눈은 또 어떻게 하면 좋을까? 토끼. 왠지 우리 구곡을 부르고 싶다. 아, 구곡은 별론가? 이건 채셔 눈인데. 그냥 이거 신데렐라 블라썸 할게요. 뭐야, 채셔 어디 갔지? <laughs> 아, 이거 사라지거나 채셔가 순간 없어서, 응? 내가 안 꼈나? 싶었어요. <laughs> 아니었다. 치크 이렇게 딱 껴주면 피부도 되고, 짠! 코디 완성. <laughs> 빰빰빰. 아, 소프트 저거 진짜 자기 전에 눌려놔야 되는데 자꾸 깜빡합니다. 아, 근데 어떡하지? 행성 언덕이 또 안 나와줬는데 오늘. 어쩌지? 슝, 슝. 여기다가 시계를 검색하면 나올까요? 시계. 앨리스, <laughs> 여러 앨리스 테마가 좀 많이 나오는데. 얘는 또 뭐야? <laughs> 그러면 앨리스. 난감하네. 그냥 투명 언덕 하나 껴주고 그냥 행성을 그냥 시계 행성으로 합시다. <laughs> 자, 계단. 이트미 계단. 그리고 트럼프 도어. 데코자의 약속을 알리는 시계소리.
응? 아, 나 이거 코스모스 이거 필터 없었는데 이거 왜 갑자기 나왔지? 혹시 누가 주신 건가요? 약간 앨리스니까 이것도 <laughs> 장미. 하트 여왕의 장미입니다. 두둔. 자, 토끼. 토끼가 안 보여! 저 그 구름에 가려졌어, 토끼가. 토끼야. 가려졌어, 어떡해. 채셔는 보일 것 같은데. 아, 채셔도 가려져. 프레임 때문인가? 아, 날씨가 잘못했네, 이거 날씨. 오, 열쇠, 열쇠. 열쇠 이거 구멍 들여다보면 제가 있습니다. 빠밤. 자, 하늘은 또 꽉 찬 하늘 껴줘야겠는데 뭘 <laughs> 껴주지 이번엔? 하늘 좀 애매합니다. 솔직히 꽉 찬 하늘 딱 받아가지고 그걸 끼면 좋은데 그 꽉 찬 하늘 지금 없어가지고. 신데렐라 스페이스 이거 낄까요? 인디고? 스페이스? 지금 고민 중인 게 있어요. 여기 신데렐라 스페이스 하늘? 아니면 이거 크림슨 다이아몬드 스페이스. 프레임도 봐야 되나? 프레임이 없네? 뭐 있는 줄 알았는데? 뭐 티파티라 해볼까요? 토끼? 응? 깜짝이야, 뭐야. <laughs> 잠깐만요. <laughs> 잠깐 끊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하늘은 어떻게 하지? 진짜? 스페이스? 인디고? <laughs> 그냥 무난하게 인디고를 해버릴까? 약간 갈색 느낌 나니까 그냥 오늘은 오랜만에 또 쓰는 거니까 12시에 신데렐라 스페이스 껴줍니다. 자, 전에 <laughs> 이거 몬스터 하스피덜 이거 했었잖아요. 그때 빈칸인 거를 루이님께서 <laughs> 주셔가지고 이렇게 풀 세트 이렇게 꼈습니다. 덕분에 코디 이쁘게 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뭐야, 또 렉 걸렸다. 저장을 했으니까 자, 원더랜드 벽 그리고 마루. 오, <laughs> 오, 되게 이쁜데요? 뭔가 좀 어두운 필터를 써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laughs> 이게 너무 좀, 이게 낫나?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건 좀 그러니까 차라리 이 필터가 지금 나은 것 같아요. 분수대가 제일 낫다. 분수대 한번 저장해주고, 이거 의자 침대, 그리고 드링크 미 욕조. 이 분수대 가려버리죠. <laughs> 그리고 화장실.
한 번 더 저장해주고, 테이블 없고, 의자 없고, 프레임도 없고, 화분도 안 나왔네. 같은 끼리끼리 <laughs> 테마로. 자, 또 이거 채셔 껴주고, 이거 시계도 껴줍니다. 채셔가 튀어나오네. 이렇게 다들 둥둥 뜨네. <laughs> 이상한 나라라서 그런가? 자, 룸에도 이렇게 멜로디 깔아주는데 룸이 너무 정신이 없어요. 좁아 좁아. 차라리 이거 필터를 욕조 아니 멜로디로 가리자. 책이 크다 보니까 딱 잘 가려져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제가 화분 쪽을 일부러 좀 잘 안 건드려요. 여기 화분 앞부분? <laughs> 자, 여러분들이 오시면 이제 채셔가 반겨줄 거예요. <laughs> 방문하신 분들이 딱 오시면 이제 여기 채셔가 까꿍 하고 이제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기쯤 됐다. 오케이. <laughs> 아, 앨리스로 꾸미고 싶은데 앨리스가 안 됐네요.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만족스러운 오늘 확률이었습니다. 뽑티가 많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laughs> 자, 아무튼 오늘 뽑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또 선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통영님께서 사랑 이야기의 달콤한 주스, 달콤한 마시멜로 밀크, 스프링 벚꽃 칵테일 2개, 떨어지는 천사의 날개, 검은 고양이와 화장실, 치즈 고양이, 의외로 편안한 상어 침대, 깨지 않는 꿈 이야기를 또 주셨는데 밑에 또 있네요. <laughs> 세상 속의 그림자 스커트, 얼음꽃의 날개옷, 월식의 밤에 물드네요, 베이비 에그 프레임, 톱니바퀴 샌드 2개. 이제 없죠? 다행입니다. <laughs> 네, 여기서 멈춰서 다행이에요. 네, 통영 너무 많이 주셨는데 이거 괜찮으신가요? 아니, 나중에 원래 이거 좀 교환이 좀 안 되는 그런 노멀이나 레어나 그런 거는 나중에 항아리 갈아 버리시면 될 텐데 언젠가 항아리는 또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저 주시지 마시고 그냥 묵혀두세요. 그냥 저 주시 마시고. 일단 받았으니까 일단 나중에 제가 또 마법 항아리 콘텐츠 할 때 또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통영님이 주신 선물과 음식들 너무 감사합니다. 음식들은 냠냠, 선물들은 네, 너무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그리고 위에 좀 지나갔죠? 으차, 으차. 그리고 여기 상어님께서 브런치 에그 베네딕트를 주셨습니다. 네, 상어님이 주신 <laughs> 에그 베네딕트도 소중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냠냠. 그리고 이솔빙님께서 가을날 코스모스의 기억을 주셨, 이거 기억 필터를 주셨습니다. 이게 그 테마일 텐데?
이거 꽃의 소녀 비밀 정원 이거 같은데? 맞았다. <laughs> 저 없는 거 어떻게 아셨대? 이거 근데 필터 있는데 이거 귀한 필터를 이렇게 주셔도 될지 모르겠어요. 설빙 혹시 위시 있으시면 제 개인 게시판에 <laughs> 네, 위시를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제가 교환 문의 안 받고 있긴 한데 정 안 된다면 쪽지를 좀 남겨주시면 <laughs> 네, 쪽지 남겨주시면 제가 네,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웬만해서 근데 쪽지를 잘 안 보기 때문에 답장이 좀 느릴 수도 <laughs> 있다는 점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쪽지 잘 안 봐요, 제가 <laughs> 원래. 네, 솔빙님이 주신 코스모스의 기억 필터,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필터도 확률이 되게 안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렇게 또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소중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로엠님께서 스프링 벚꽃 칵테일, sweet colorful 수제비 2개, 따뜻한 굿나잇 sweet milk 6개, 엄마야. <laughs> 그리고 가다랑어 덮밥 이렇게 또 주셨습니다. 네, 로엠님 또 음식 또 잔뜩 주셨는데, 네, 로엠님 너무 감사합니다. 음식도 너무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냠냠! 그리고 비니님께서 토끼 모양 크라운 푼티를 주셨습니다. 이게 저번 그 흰토끼 테마 음식인가봐요. 음식은 처음 보네요, 제가 또. 네, 비니님이 주신 토끼 모양 크라운 푼티도 소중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냠냠. 그리고 건물주 유진님께서 <clears throat> 핑크 와인 5개를 주셨습니다. 이것도 예전 테마의 나무 열매인데요. 네, 또 유진님이 이거 열매 또 챙겨주셨네요. 제가 열매 이거 아마도 없을 거예요. <laughs> 거의 없을 거예요. 옛날에는 솔직히 quest wishlist 신경 안 쓰고 막 음식 만들어 먹기 바빴을 때라 그때 저를 때려주고 싶군요. 팍팍팍팍. <laughs> 네, 유진님이 주신 핑크와인도 소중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냠냠! 이거 밑에는 네, 제 부계정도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끝내면 되겠습니다. 자, 새로 짐 한번 해주고요. 오늘 도넛 선물 보내주신 분들, 자, 오늘 6분이 보내주셨습니다. 네, 비듬롱 사생팬님 도넛 감사합니다. 공룡님 도넛 감사합니다. 민시연님 도넛 감사합니다. 에필망 모양님 도넛 감사합니다. 가진님 도넛 감사합니다. 민슈키님 도넛 감사합니다. 자, 오늘 선물한 도넛 선물도 확인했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나에나. 자, 이번은 또 5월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연휴 코로나 조심하시고, 저도 놀러 가긴 합니다. 연휴라서. 그래도 일단 마스크 꼭 끼고, 네, 조심히 <laughs> 놀러 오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도 연휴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정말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나에나.